네, 천구백이 호 실외기짜리고요. 여기는 이제 배관이 딱 붙어가지고, 예, 어찌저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나머지는 뭐 크게 걸고칠 부분은 없어요. 예, 해보겠습니다. 예, 요 실외기가 이렇게 벽 샤시적으로 딱 붙어 있어가지고, 예, 제거가 어려워요. 그렇다고 제거를 안 하고 막 바르면 안 돼요. 이 백 퍼센트 제거는 안 해, 못하지만 보이시죠? 예, 샤시적으로 다 끓겨 있는 게, 예, 백 퍼센트 제거는 안 되지만 이 실리콘 붙는 자리가, 예, 요 밑에는 이제 백 퍼센트 제거고, 예, 제거할 수 있는 곳은 제거하고요. 여기는 이제 딱 붙어서 칼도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손가락 두 마디 조금, 예, 최대한, 그리고 또 안쪽이기 때문에, 예, 큰 지장은 없습니다. 하지만 실리콘 붙는 자리는 다 만들어야 돼요. 이 수공구로 다 만들어 준 겁니다. 예, 제거가 어렵다고 그냥 막 붙이면 안 돼요. 특히 실외기 있는데 실외기 요 밑에 이렇게 딱 붙어 있다고 해서 막 바르면 안 됩니다. 실리콘 붙는, 붙을 수 있는 자리는 샤시 콘크리트 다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예, 그래야 평생 붙어 있어요. 페인트 위에 실리콘 붙어봐야, 예, 페인트 떨어지면 실리콘 끝나는 겁니다. 예, 무조건 확인하세요. 이 백 퍼센트 제거는 아니지만 최대한 제거는 해놨습니다. 예. 일단은 어려운 자리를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다. 예, 이제 절로 나가서 연결해 보겠습니다. 딱 붙어 있어요. 예. 그래도 막덕방 치면 안 돼요. 예, 잘 보이시죠? 얼마나 비좁은지. 예, 일단 저까지 해놨고 연결해 보겠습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다 제거할 거예요. 예, 공간이 나오니까. 예, 제거해 보겠습니다. 예, 이것도 다. 제거는 이제 웃다빠는 다 됐습니다. 여기까지. 예, 밑에는 내려가서 할 거예요. 어, 예, 공간이 여기 밑에 내려가서 이, 여기서 할 수가 없으니까 요 문 열어놓고 또 손 뻗어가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내려가가지고. 잘 보이시죠? 우, 우, 웃다빠 다 제거했고요. 시공할게요. 웃다빠는 시공 다 하고 내려왔고요. 예, 요 조인트 여기까지 해놨고 아랫다빠는 제거 다 됐습니다. 예, 벽이 좀 상태가 안 좋아요. 예, 다 떼우겠습니다. 저기도 크랙이 하나 있어요. 예, 저것도 다 떼울게요. 예, 조인트도, 예, 두툼하게 싸줬고요. 요 밑에, 예, 다 제거해놨고요. 조인트. 예, 여기 조인트도 다 제거해놨고 대패로 다 깎았고 하부도 다 제거했고, 예, 위에는 금방 시공하고 내려왔고요. 해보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아, 뭐가 마음처럼 참 안 되네요 진짜. 예, 한 번씩 안 될 때가 있어요 마음처럼. 예, 오늘 참 마음처럼 안 되네요. 예, 다 됐습니다. 어쨌든 잘했어요. 예, 여기도, 예, 밑에도 다 잘 됐고, 예, 옆에도 다 잘 됐고, 위에도 다 잘 됐고. 자, 그러면 철수.